자, 손 가져왔어요? 와, 잘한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자, 앞으로 쭉쭉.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아래로. 자, 위로. 자, 발레리나처럼 예쁘게. 우와. 하나, 둘, 셋. 앞으로도. 하나, 둘, 셋. 자, 마무리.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동글동글 만듭니다. 인사할 거예요. 자, 빨리 선생님들 빨리 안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실까요? 자, 펑, 펑, 펑. 자, 돌게요. 반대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다시 한번 일어났다가. 하나, 둘, 셋. 볼게요. 만나서 반가워요. 자, 이제 안으로 가볼게요. 안으로. 위로. 다시 안으로. 좋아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자, 병아리 준비할 거예요. 자, 병아리 모양. 준비, 준비. 날개도. 얼마나 큰지. 우리 하나님 최고. 자, 모두 배꼽손 인사해볼까요? 배꼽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해요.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보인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우리 하나님 배꼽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을 보내. 빰빰빰빰빰. 작은 미물에서부터도 우리는 배울 게 너무너무 많아요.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순종해요. 자, 벌 준비!
윙윙윙 벌들은 신나게 꿀을 먹고
자, 팔자 춤추면서 자, 내 날개
맴맴매미들은 힘차게 노래하네.
힘차게 노래 불러요. 그렇다면 우리 어린이는요?
우리 교회 주님 배우고
말씀밥을 꿀꺽 아멘! 아멘!
순종하며 순종하며 살아요.
짠! 하나님 말씀밥 먹고 말씀에 아멘! 순종!
윙윙윙 벌들은 신나게 꿀을 먹고 맴맴맴매미들은 힘차게 노래하네.
신나게 힘차게 노래 불러요. 하나님께 순종해요.
우리 교회 어린이 주님 말씀
말씀밥을 꿀꺽 먹고 아멘!
아멘 순종하며 순종하며 살아요.
짠! 자, 박수하면서 처음부터 해볼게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네.
그래요. 우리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항상 내 마음에 내 곁에 계세요. 다시 한번 율동 따라해볼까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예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요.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시네.
이런 찬양이에요. <laughs> 너무 은혜가 있죠? 그렇죠, 선생님들? 네. 은혜가 있죠. 우리 친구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세요. 내 곁에 계세요. 늘 내 새 힘 주시고 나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길 바래요. 그렇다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무릎 보이지 않는 한번 더 할게요. 일어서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다 일으켜주세요, 주위 친구들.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
우리 하나님 가장 강하세요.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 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의 작은 콩콩콩
콩콩콩 앞으로, 주의 뒤로. 앉았다가 일어서서 팔 붙여서
주를 따라
볼게요. 빠르게.
사뿐사뿐
작은 사료. 야! 자, 이번에는 큰 소리로. 야!
나의 작은 주님께 드려 주를 따라가
따라가고. 야! 이렇게. 와, 오늘 여기 분위기 좋은데요? 잘 따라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갈게요.
나의 작은
자, 콩콩콩. 콩콩콩.
주의 걸음 따라서 랄랄라
뒤로. 앉았다가 일어서서 길게 펴고. 하나, 빨리 볼게요.
사뿐사뿐
자, 작은 소리로. 야! 큰 소리로 야 외칩니다.
나의 작은 꿈 주님께 드려 주를 따라갑니다.
주를 따라갑니다. 야! 나 주님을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보기 원해요.
조용히 주를 갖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자, 이제 우리의 몸도 하나님께 예쁘게 드릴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멋진 자세. 아빠 다리 됐나요?
나 주님 섬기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을 만져주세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내 마음 기쁘게 받아주실 그 주님께 믿음의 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 아이들 대표해서 기도해 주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 친구들이 불렀다. 오빠가 하늘이 있대. 저는 같이 있대요. 항상 이렇게 배고프고 배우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저는 친구가 잘 들어주기 어느 정도는 기도하고 주고 슬픔을 전할 때 친구들 떨어지지 않고 이제 지금 어려운 친구들, 아픈 친구들 끝까지 주고 아멘.
아멘. 아, 우리 누구 기도 친구하고 막 울고 떠드는 친구가 있었지만 우리 민채는 끝까지 하나님께 예쁜 모습으로 기도했어요. 우리 민채 멋지죠? 네! 자, 칭찬의 박수! 칭찬해! 축복의 박수! 축복해! 민채 참 잘했어요. 고마워요. 차렷 인사. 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온 것이 너무 두근두근돼요. 하나님이 기대돼요. 박수 한번 같이 할까요? 차렷 인사. 할렐루야.